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성도는 교회를 다르게 표현한 말입니다. 거룩한 공교회가 하나의 교회를 의미하는 것처럼 성도가 서로 교통한다는 것은 성도가 서로 연결된 하나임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성도가 하나인 것은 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한 몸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한 몸임을 나타내는 단어가 교통인데, 교통이라는 말은 신약 성경에 한 번 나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교통하심으로 번역된 말은 코이노니아로 상호간 나눔이 있는 밀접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코이노니아는 우리말 성경에서 여러 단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첫째, 코이노니아는 교제로 번역되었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과 교제하게 하신 것은 예수님과 교제하는 또 다른 자들과 하나를 이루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둘째, 코이노니아는 사귐으로 번역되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을 통한 성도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님과 사귀기 위함입니다. 셋째, 코이노니아는 참여로 번역되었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성찬에 참여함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으로 연합된 성도의 교통을 보여줍니다.
넷째, 코이노니아는 연보로 번역되었습니다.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이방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연보한 모습은 멀리 있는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임을 서로 교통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성도의 교통은 단순히 인간의 정을 나누는 교제가 아니라 시간과 장소를 초월한 모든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몸을 이루는 교제를 의미합니다.